가르시니아 캄보지아 천연 다이어트 보조제. 가르시니아 캄보지아는 아시아에서 유래한 과일로 항생 및 수렴 효과가 뛰어나다. 또한 불안을 해소하며 체지방 연소를 촉진하는 역할로 널리 알려져 있다. 가르시니아 캄보지아 추출물은 체중 감량을 도와주는 천연 다이어트 보조제로서 갈수록 세계적인 인기를 얻고 있다. 지금부터 살을 쉽게 뺄 뿐만 아니라 전체적인 건강까지 개선해주는 가르시니아 캄보지아의 효능에 대해 자세히 살펴보자. 가르시니아 캄보지아란 어떤 과일일까? 가르시니아 캄보지아는 아시아에서 유래하였으며 항생 및 수렴 효과가 뛰어나다. 레몬, 오렌지, 그리고 자몽과 마찬가지로 시트르산을 함유하기 때문에 다이어트에 훌륭한 역할을 한다. 가르시니아의 껍질은 산성이 매우 강하며 동남아시아 국가에서는 말린 껍질을 여러 종류의 카레의 향신료로 사용한다. 씨앗은 기버터나 정제 버터 대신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비건용 요리에 자주 사용된다. 가르시니아 캄보지아의 건강상 혜택. 가르시니아 캄보지아가 줄 수 있는 건강상 효능은 아래와 같다. 살이 빠지도록 도와준다. 간과 근육이 에너지를 저장하는 능력을 강화해준다. 세로토닌 분비를 촉진하여 기분을 개선하고 불안 및 긴장을 완화해준다. 강력한 항산화 효과로 동맥에 지방이 쌓이는 것을 막기 때문에 콜레스테롤 관련 질환에 도움을 준다. 염증을 가라앉히며 위장을 보호한다. 속쓰림을 완화하며 소화기관의 염증을 치료해준다. 당뇨병을 자연적으로 개선해준다. 항산화 및 항염증 효능으로 류머티즘성 관절통을 가라앉힌다. 근육 에너지를 저장하는 글리코겐의 합성을 촉진하기 때문에 운동선수의 실적을 크게 향상시킨다. 가르시니아 캄보지아 다이어트 효능. 가르시니아 캄보지아는 다음과 같이 여러 방면에 걸쳐 감량 효과를 가져온다. 포만감이 크다. 가르시니아에 들어있는 하이드록시 시트르산 HCA는 효소를 억제하고 대사를 활성화시킨다. 따라서 충동적으로 폭식을 하거나 식욕이 주체가 되지 않는 사람들에게 신경계에 영향을 미치는 법 없이 식욕 억제 효과를 가져다준다. 축적된 지방을 분해하고 지방이 쌓이지 않도록 도와준다. 차곡차곡 쌓인 지방을 연소하여 살이 빠지는 결과가 나타난다. 식탐을 줄여준다. 행복 호르몬으로도 알려져 있는 세로토닌 분비를 촉진해주기 때문에 충동성 또는 스트레스성 폭식 문제가 있는 사람들에게 탁월하다.
위 세 가지 효능이 바로 가르시니아가 다이어트 보조제로 인정받는 이유이다. 가르시니아 캄보지아 사용법. 가르시니아는 보통 알약 형태로 판매되며 알약 속가루에 들어있는 가르시니아 농축 분말이 바로 건강하게 살을 빼도록 도와주는 요소이다. 포장 용기에는 하이드록시시트르산이 50% 이상 함유되어 있다고 표기된 것이 대부분이며 따로 명시되지 않은 경우에는 그보다 적을 가능성이 있다. 가르시니아의 일일 섭취 권장량은 1500에서 2000mg이다. 식사하기 30분 전에 섭취하며 하루 동안 시간차를 두고 권장량만큼 먹는다. 방부제나 고착제 등이 함유되어 있는 것은 아닌지 꼭 확인하도록 한다. 가르시니아로 체중을 감량하는 비결. 가르시니아 캡슐을 3개월간 복용함과 더불어 요요 현상 없이 건강하고 효과적으로 살을 빼기 위해 병행하면 좋은 비결들을 알아보자. 하루 첫 복용 시 물 2잔과 함께 빈속에 먹는다. 가르시니아 복용 후 30분이 지난 다음 아침 식사를 한다. 매일 신선한 채소를 생으로 먹거나 주스로 만들어 마신다. 만족감이 들되 배가 부르기 전에 숟가락을 놓는다. 음식을 꼭꼭 씹으며 맛을 오감으로 음미하면서 먹는다. 밀가루와 정제된 설탕을 피하며 완전식품을 먹도록 한다. 냉동육, 마가린, 페이스트리, 인스턴트 식품 등 해로운 지방 대신 아보카도나 견과류, 기버터, 코코넛 오일과 같이 건강한 지방을 먹는다. 저녁 식사는 되도록 9시 전에 가볍게 먹는다. 늦은 시간 과식으로 몸을 혹사하게 되면 신체가 재생되고 살이 빠지는 효과가 일어나지 않는다.